계속 이제 고증을 거쳐가면서.
네.
그렇군요. 우리 트와이스 두 분께도 좀 여쭙고 싶은데 헌트릭스를 보면서 사실 같은 K-팝 스타로서 <laughs> 공감되는 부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부분들이 공감이 되던가요?
사실 저희도 이제 월드 투어를 하면서 글로벌 팬분들을 많이 만나는데 그때 이제 팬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떼창 노래를 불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뭐 메시지, 팻말 막 들으면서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costume 똑같은 의상을 입고 응원을 와주시는데 그런 모습들이 되게 공감 많이 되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네.
또 지효 씨는?
네, 저도 진짜 많았는데 뭐 잠옷을 입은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숙소에서 완전.
원래 잠옷 입고 계시는군요.
<laughs> 네, 그리고 숙소에서 막 소파만 찾고 이런 모습들. 그리고 맞아요.
Couch, couch, couch요?
실제로 저희 멤버들 한의원 가서 침도 되게 자주 맞거든요.
아, 그래요?
한의원도 되게 반가웠고 되게 많았어요.
예. 근데 또 두 분이 함께 하신 그 Takedown이 빌보드에 지금 진입을 했거든요.
네.
혹시나 괜찮으시다면, 목 상태가 괜찮으시다면 이 자리에서 한 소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마이크 좀 챙겨주시고.
하면 될까요?
네, 좋습니다. 무반주로.
네. 갑자기 평가받는.
우리 대통령님께서 평가해 주셔요.
아, 네. I don't think you're ready for the takedown. Break you into pieces in a world of pain. 'Cause you all the same.
Yeah, it's the takedown. A demon with no feeling don't deserve to live. It's so obvious. I'ma gear up and take you down.
와. 야, 이렇게 지금 방구석 1열에서 라이브를 청해 들었는데 혹시 어떻게 들으셨을지 궁금합니다.
유튜브에서 본 거하고 똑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브가 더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예, CD를 삼켜 먹었다고 하죠. 좋습니다. 자, 우리 김영대 평론가님께 좀 여쭤볼게요. 사실 영화뿐만 아니라 지금 케데헌이 난리가 난 게 중앙박물관 오픈런, 또 관련 굿즈 등 케데헌에서 파생된 다양한 분야에까지 세계인들이 열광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를 뭘로 보시는지요?
사실 출발점은 작품에서 출발하는 거죠.
예.
워낙에 작품이 매력적이었고 사람들이 사실 이게 뭐 국적이나 문화나 나이나 상관없이 사실 5분만 보려고 시작했다가 전체를 다 보게 되는 그런 애니메이션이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그 매력 자체가 너무 직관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작품 자체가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거나 말하려고 하지 않고 우리가 그것을 재밌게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즐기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음악이죠.
음악이라는 게 정말 국경을 뛰어넘는 초국가적인 그런 한 언어인데 이 음악을 통해서 이 작품을 이해하게 되다 보니까 이 K-팝 사실 팬이라는 거 정체성 중 하나는 뭐냐면 그 덕질이라고 하잖아요.
예.
거기에 담겨 있는 수많은 이제 서브컬처들, 하위 문화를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특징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보고 헌트릭스 예쁘다, 노래 좋다가 아니라 저들은 뭘 들고 나왔지? 뭘 입고 나왔지? 저들은 무슨 노래를 부르지? 하면서 지금 그 골든이라는 노래도 내가 노래 조금만 부를 줄 안다라고 생각하면 그 도전하잖아요.
예.
다 그 고음을 한번 이렇게 질러보고 싶은 거죠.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어떤 현상인데요. 이런 거 자체가 여태까지 K-팝이 쌓아온 그런 어떤 특유의 덕질 문화, K-팝만의 문화가 이런 매력적인 작품과 만나서 한국에 대한 새삼스러운 관심을 이렇게 불러일으키고 그게 이제 그 이외의 것들, 뭐 캐릭터라든지 한국적인 문화라든지 전통 문화라든지 심지어는 이런 풍경 같은 것도 내 폰 안에 내 삶에 이제 담아내려고 하는 그런 걸로 이제 이어지고 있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전 지구에 K-pop Demon Hunters가 캐며들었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 장면 중에 그거 생각났어요. 헌트릭스가 이동 중에 김밥에 <laughs> 컵라면.
맞아요.
요 장면이 참 공감이 됐었는데 그러면서 또 한식에 대한 궁금증, 관심이 많이 생겼거든요.
네.
네.
두 분께서 또 그런 경험들 많으실 테니까 한식을 추천해 주신다면.
일단 실제로 김밥을 정말 자주 먹고 그치만 특별히 추천을 하자면 전 삼겹살에 구운 김치나
예. 못 참죠.
네.
예.
아니면 곱창도 되게 좋아해서
아, 자, 소곱창입니까? 돼지곱창입니까?
전 야채 곱창 무조건 두 개.
아, 돼지 야채 곱창.
네.
예. 또
저는 떡볶이에 순대, 내장.
야, 뭐 내장이요?
네, 까지.
내장. 내장도 다 드세요? 제일 좋아하시는?
네, 내장을 제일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부위가 허파.
저도 허파입니다. 나이스. <laughs> 뭘 말 나온 김에 우리 대통령께서도 한식 하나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식이요?
예, 뭐 설렁탕도 말씀 주셨지만 아, 비빔밥.
한식을 하면 비빔밥이죠.
비빔밥 너무 좋습니다. 다 같이 어우러지는 비빔밥 좋습니다.
비빔밥이 전 세계에서 아마 가장 건강식이 아닐까 싶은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케데헌은 지금 단순한 흥행을 넘어서 한국 문화가 가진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감독님께서는 우리 한국 콘텐츠가 향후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해요.
저는 솔직히 끝이 안 보여요. 네.
한계가 없다.
네, 한계가 없어요. 네, 제가 이 영화를 만들면서 연구도 많이 했고 그런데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laughs> 우리 한국 문화에 대해서.
예.
그래서 더욱더 많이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네, 끝이 없다고 봅니다.
근데 뭐 한계가 없다고 하는 말씀에 저는 잘 모르지만 공감하는데요. 우리 평론가께서 보실 때 만약에 한계가 없다라고 했을 때 우리의 컨텐츠가, 우리의 문화가 좀 우리의 것을 고수하면서 나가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글로벌한 트렌드를 좀 신경 쓰면서 나아가는 게 좋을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요.
네, 사실 과거에는 우리가 글로벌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을 되게 지상 명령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떻게 하면 외국 사람들이 좋아할까? 이게 어떻게 세계인의 입맛에 맞을까? 근데 이미 그 시대가 굉장히 이제 지나가고 있거든요. 이제 글로벌하고, 그러니까 글로벌한 것, 한국적인 거에 이제 이분법이 먹히지 않는 시대가 됐어요. 왜냐하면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내가 작품을 통해 본 진짜 한국을 즐기고 싶지 사실 어떤 변형된 우리 입맛에 맞춘 한국을, 재해석된 한국을 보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이제는. 그러니까 사실은 그들의 입장에서는 뭐 요즘 그 골든이라는 노래가 이 시대의 Let It Go다 막 이런 평가도 듣고 있는데 그들 입장에서는 디즈니에서 본 애니메이션이나 지금 K-pop Demon Hunters나 똑같이 재미있고 유쾌하고 그 안에 담긴 문화적인 코드 같은 것들이 재미있는 그냥 작품일 뿐이거든요.
맞아요.
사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 우리 것을 어떻게 외국 사람들이 봐줄 때 재밌어 할까를 고민하기보다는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최대한 있는 그대로 한국 사람이 기억하는 대로 우리가 실제로 갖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었다고 하시잖아요. 그게 소위 말하는 진정성이죠. 진정성과 정체성이라는 거를 이제 앞으로 조화시켜 나가면 그 자체로 충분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있는 그대로 진정성 있게 가는 것이 충분한 방법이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나저나 말이죠. 지금 K-팝 글로벌 팬분들 지금 100분이 화상 연결이 돼 계신데 이분들께도 좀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질문을 한번 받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 함께 이어폰이 있으실 텐데 귀에 꽂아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어폰을 꽂으시고 우리 방청객분들도 이어폰 꽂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한 분 한 분 만나볼까 하는데요. 먼저 우리 미국 시카고에서 우리 케이틀린님께서 연결돼 계십니다. 자, welcome 케이틀린.
Hi. Hi, Caitlin.
Hi, my name is Caitlin Benson. I'm a K-pop reactor and I'm from Chicago, Illinois. And I have a question for TWICE. I was wondering what was the most challenging part about preparing Takedown for K-pop Demon Hunters compared to coming together for a TWICE comeback?
아, 컴백 준비와 비교했을 때 Takedown 준비하시면서 어떤 게 힘드셨는지.
사실 처음에 저희가 제안을 받고 그 헌트릭스의 곡들을 다 보내주셨어요.
아, 전곡을요?
네네.
네.
그래서 이 중에서 그냥 하고 싶은 노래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저희 정말 마음 편하게 정말 하고 싶은 거를 했던 것 같아요.
와. 그래요?
네.
그러면 고민했던 곡 없었어요? 예를 들어 Golden이라든지.
Golden이 있었어요.
<laughs> 약간 후회되진 않으십니까?
<laughs> 있었는데 살짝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전 Takedown 너무 좋고 사실 저희 세 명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아, 최고죠. 정연 씨는 어떠셨어요? 힘드신 거 없었을까요?
저는 데뷔 이후로 그 Takedown 곡이 제일 어려웠어요.
그래요?
네, 녹음하면서 제일 어려웠고 제일 힘들었고 내가 이걸 과연 소화할 수 있을까?
네.
하는 생각을 하면서 녹음을 했거든요. 네.
잘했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너무
그래요.
지금 그 Takedown 곡이 자체 신기록이잖아요.
멋있었어요.
빌보드 차트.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 케이틀린께 대답이 잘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질문 감사합니다, 케이틀린. 네. 자, 우리 또 다음 분 뵙도록 할게요. 이번엔 또 LA에서 함께해 주셨네요. 자, 케일린, hello.
Hi.
Hello, everyone. My name is Kaylin. I'm a language learner and K-pop enthusiast. I have a question for Maggie. Even though K-pop is something that has grown exponentially over the past 30 years all across the globe and in the US, the average American still may not have much familiarity with it beyond maybe BTS and Psy. And then furthermore, even less familiarity with Korean culture, language, and history as a whole. So what was it like pitching to an audience that may not be familiar with those aspects that really make the movie great?
아, 한국 문화에 익숙치 않은 외국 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또 어필을 하시려고 하셨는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넷플릭스하고 소니 쪽에서 이런 영화를 좀 찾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저의 이제 감독 파트너 크리스 아플한스라는 분이, 그분이 이제 Wish Dragon이라는 영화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 영화는 이제 중국 문화를 이제 쇼케이스하는 그런 영화였는데 그게 이제 넷플릭스에서 되게 되게 잘 됐어요.
네.
그래서 다들 좀 놀랬던 것 같아요. 이게 중국 스토리인데 어떻게 글로벌한 그런 어필이 있나. 그래서 그 두 스튜디오에서 이런 스토리가 있냐고 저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아, 있다고. 한국 문화를 이제 쇼케이스하는 그런 영화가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벌써 그런 거를 찾고 있어서. 근데 저는 좀 한국인이라는 그런 자부심이 엄청 강해서 <laughs> 이런 영화를 진짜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이제 보여주는 거는 좀 신경을 안 썼어요.
네.
그냥 네, 아까 네, 있는 그대로 그냥 보여주고 싶어서.
있는 그대로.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것이 저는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5살 때 한국을 떠났는데도 계속 외국에 더 오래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에 대한 자부심이 이렇게 클 수 있었던 이유 어떤 건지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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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 2학년인가 3학년 때 그 우리 선생님이 너는 어느 나라에서 왔니?
네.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South Korea 그랬는데 근데 그 선생님이 지도를 보고 못 찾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좀 작아서.
예, 그래서 China랑 Japan 사이에 있다.
네.
그런데도 그래서 내가 여기 있다 그랬는데 이분이 나는 이게 China인 줄 알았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딱 보는 제가 이제 map을 봤는데 중국하고 일본은 같은 색이고 우리는 좀 다른 색으로 이제 coloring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second world country, 그러니까 좀 더 덜 발전한 그런 나라로 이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어린 나이에도 그거를 보고 좀 쇼크를 먹었어요.
예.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우리나라에 대해서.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때부터 조금 우리 나라를 좀 이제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았나. 네.
그러셨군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근데 제가 여기 약간 덧붙여 말씀을 드리면 대한민국 문화라고 하는.
예.